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할 것이니 혹 이를 미워하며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며 저를 경히 여김이라. 너희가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느니라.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사랑하는 연세가족이여, 한 주가 시작되네요. 어제 잃은 양 찾기 주일에 힘써 수고했어요. 한 주간도 예수 안에서 영육이 건강하고 사업과 직장과 생업과 가사와 모든 행사가 복되고 형통하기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십 일 그리고 십 일 작정기도 삼십 일째입니다. 성령 강림절 성회 시간과 삼 일 예배 금요철야, 주일 사 부 예배를 빼면 실제로 작정기도로 기도할 날은 며칠 안 남았습니다. 아직도 작정기도를 시작하지 못한 연세가족은 오늘 오전이나 저녁 기도 시간부터 시작하여 주님이 기다리시는 기도 응답받아 응답으로 사시기를 힘써 기도해요. 오늘도 기도와 말씀과 성령 충만으로 내게 맡겨주신 영혼 관리 잘해서 함께 천국 가요. 영적 생활에 오락가락하면 큰일 나요. 절대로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주님이 잘라 말씀하셨어요. 오직 주님만 영혼의 때를 위하여 살아요. 연세 드신 분들은 코로나 절대 조심해요. 죽을 수도 있어요. 조심해요. 담임목사.